저는 오늘 내가 사랑한 K-팝 아티스트 2010년부터 2025년까지 K-팝 덕질 연대기를 발표하게 된 쇼쇼토끼입니다. 제가 사랑한 K-팝 아티스트 이렇게 7팀을 모아봤는데요. 때는 바야흐로 2010년입니다. 나의 K-팝 인생이 시작되었고요. 2010년 무슨 일이 있었느냐? 초딩 새싹 오타쿠, 당시 저는 초등학교 5학년이었습니다. 초딩 새싹 오타쿠의 마음을 강타한 그녀들, 바로 이 언니들입니다. 이 언니들 티아라라는 언니들이고요. 일단 간단하게 소개를 하자면 이 언니들 2009년 7월 29일 데뷔를 하셨고, 멤버로는 제 큐리 언니, 은정 언니, 효민 언니, 지연 언니가 활동을 아직까지 가끔씩 하고 있고, 원년 멤버로는 보람 언니와 소연 언니까지 총 6인조로 데뷔를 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자, 시작은 바로 그 고양이 장갑이었습니다. 티아라의 뽀삐뽀삐이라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때 전 이제 이 언니들한테 fall in love 해버렸습니다. 제 12년 인생 중에 이제 음악방송에 거대한 고양이 장갑이 등장을 했고, 이런 깜찍발랄한 코디, 그 당시로서는 그야말로 혁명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뽀삐뽀삐라는 노래를 통해서 이 언니들한테 이제 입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로도 티아라 언니들의 레전드 서사들을 진짜 함께하게 되는데요. 2011년에 광태했던 Roly-Poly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때 이 Roly-Poly라는 노래의 컨셉 복고풍입니다. 이때 이 뮤직비디오가 진짜 너무 강렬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기억이 납니다. 이런 뮤직비디오인데 뮤직비디오 길이 12분 43초입니다.
오타쿠. 네.
이 춤이 2011년에 그야말로 강타를 했어요. 자, 그리고 이어지는 다크 컨셉에서 저는 제 인생 첫 최애를 찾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어지는 다크 컨셉, 이런 컨셉인데 공통점 쇼컷을 하는 언니들이 보입니다.
그야말로 맛있군요. 맛있는.
너무 일찍 알아버린 쇼컷 여성의 매력. 자, 제 인생 첫 최애, 본명 박지연. 생년월일 93년 6월 7일, 2007년 아역 배우로 데뷔를 했고 이제 2009년에 티아라로 아이돌 데뷔를 하게 됩니다. 이 내 마음을 강타한 그녀, 지연이라는 언니는 말이죠. 이 티아라라는 그룹의 비주얼 센터이고 막내였는데 이 사람이 어떤 파급력을 가졌느냐. 지금 아이브의 장원영이 있잖아요.
네.
그 당시에는 이분이 바로 그 장원영 포지션이었어요.
오.
그 당시 초딩 여자아이들의 모든 여자아이들의 워너비, 롤모델, 추구미였어요. 그래서 저도 초6 당시에 이 언니가 제 추구미였습니다. 진짜 이목구비가 너무 화려하죠.
안무가 배윤정 인정한 압도적인 댄스 천재이고 진짜 춤선이 너무 천재적이고요. 또 드라마도 연기파 배우로서 또 드라마 공부이신 드림하이2에서 드라마 활약을 했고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크라이 크라이라는 노래 이후로 다크 컨셉이 더욱 확장이 되는데요. 또 이제 충격적인 게 하나 나옵니다. 걸그룹 뮤비가 16분이 나옵니다. 최초로. <laughs> 그리고 걸그룹 컨셉이 최초로 SF 컨셉으로 나옵니다. 이때 저 진짜 완전 충격을 받아서 완전 이 언니한테 완전히 이제 감겨버리고 그때부터 제가 SF라는 세계관을 사랑하게 되어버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
그렇게 해서 이제 티아라 언니들이 저희 2010년부터 2012년까지를 채워주었는데요. 그런데 2012년 여름 제 인생 두 번째 아이돌이자 첫 남돌이 저를 빠순이의 세계로 꽁꽁 묶어두게 됩니다. 자, 그의 이름 양요섭 씨입니다. 생년월일 1990년 1월 5일이고요. 2009년 10월 16일에 비스트로 데뷔를 합니다. 자, 이분의 별명 전설의 양돈노 그분입니다. 혹시 양돈노를 아시나요?
아니요.
모르는군요. 자, 이분의 또 다른 별명 모든 아이돌의 교과서. 그리고 무려 복면가왕에서 가왕을 차지하셨고요. 부뚜막 고양이라는 닉네임 그 가면으로 가왕이 되셨고 또 너무 귀엽고 근데 또 너무 섹시하신 분입니다. 이때 2012년에 양요섭이고 이거 2024년에 양요섭입니다.
그래서 양돈도가 뭐죠?
제가 양요섭한테 빠질 수밖에 없었던 2012년 바로 이런 얼굴로 저를 유혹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뽀짝한 뽀샤시한 이 초반 아육대의 감성, 이 시절만이 이 감성이 있습니다. 네, 이 오빠한테 저는 감겨버렸고 특히 이 아름다운 밤이야 라는 뮤비에서 이 표정에 저는 진짜 감겨버렸습니다. 자, 그럼 그가 속한 그룹 비스트는 어떤 팀인가? 멤버 구성 보겠습니다. 리더 윤두준, 별명 원조 남친돌, 두준두준, 최최차차 윤윤이 있습니다.
채채카채 윤유는 뭐죠?
최최차차를 혹시 아시나요?
아니요.
최애는 최, 차은우는 차은우인데요. 사실 차은우가 있기 전에는 이분이 있었습니다. 윤두준. 그래서 최애는 최, 차애는 차애, 윤두준은 윤두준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인 보컬로 양요섭이 있고 메인 댄서로 이기광 씨가 있습니다. 비스트 데뷔 전에 솔로 가수 AJ로 먼저 데뷔를 했다가 비스트로 합류를 해서 다시 재데뷔를 하게 됩니다. 막내 손동운, 손남신, 손아랍이라고 있는데 진짜 이목구비가 너무 화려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비스트이자 하이라이트 15년의 서사에 대해서 말씀을 할 건데 여기서 이거 보십시오. 6명이었거든요.
그 사이에 15년 사이에 두 명이 날라왔어요. 2009년에 데뷔했는데 7년 동안 활동을 하다가 2016년 이 큐브라는 이 회사, 이 큐브 20기랑 재계약이 불발되면서 큐브 20기가 그룹명 비스트 상표권을 빼앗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비스트라는 이 그룹명을 쓰지 못하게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2019년 버닝썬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이제 멤버 용준형이 탈퇴를 합니다. 그 엄청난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이직키가 탈퇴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내 오빠가 아니에요.
아,
얘. 그리고 이제 이 버닝썬 사건이 발생을 하면서 2019년에서 2020년 멤버들 전부 군입대합니다. 그리고 2021년 군필돌 하이라이트로 4인조로 이제 컴백을 하고요. 그 다음 2024년 7년 만에 그룹명 비스트 상표권이 이제 만료가 되면서 이 비스트라는 이름을 되찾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는 하이라이트인 동시에 비스트 두 가지 그룹명을 같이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 15년의 서사가 있고요.
음,
2012년도부터 지금까지 덕질의 흔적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거 중학생 때 제가 처음으로 샀던 앨범이고요. 이제 성인 되고 나서 산 것들.
음.
그리고 대망의 2024년 5월 인생 첫 콘서트를 가게 됩니다. 전 진짜 부산 지방인으로서 10대 그리고 대학생 때까지 한 번도 아이돌 콘서트를 한번 갈 수가 없었던 그런 서러움, 한이 있었는데요. 드디어 2024년 5월에 <laughs> 인생 처음으로 아이돌 콘서트를 보러 서울로 혼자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즐겁게 봤고요. 그리고 다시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고등학생이 되었고, 또 이제 새로운 그룹, 세 번째 그룹에 눈을 뜨게 됩니다. 2015년 12월 내 가슴에 들어온 7명의 남자들, 바로 방탄소년단입니다.
아,
자, 지금 9년 전 일인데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입덕을 하게 된 계기가 이 전정국 씨의 런 무대인데요. 이 장면에서 전정국 씨가 저를 어떻게 꼬셨느냐. 저는 어느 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음악방송 채널 돌려서 막 보고 있었어요. 우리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들 언제 나오나 돌리고 있었는데 하필 그 타이밍에 방탄소년단이 컴백을 해서 나왔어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봤어요.
음,
그땐 팬이 아니었고 아무 생각 없이 보는데 이때 전정국 씨가 춤을 되게 열심히 춰요. 그러다가 센터에 왔어.
음.
그리고 옷을 다 까요. 팔 근육과 복근이 탄탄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전정국 씨가 이제 센터에서 열심히 춤추다가 어마어마한 팔 근육과 복근으로 저를 유혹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감겨버리고 말았답니다. 그렇게 그때 그 기억이 아직까지도 선명해요.
아, 그럼 비스트를 두고 BTS를.
환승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아닙니다. 저는 누적입니다. 누적이 된 거예요. 이제 한 팀이 더 추가가 된 거죠. 덕질할 그룹이. 그리고 그 뒤로도 이제 I Need You, 불타오르네, 피땀 눈물, Not Today, 봄날, 고민보다고, 아이돌, Fake Love 등등등 수많은 그 명곡들을 들으면서 성인이 되었습니다. 진짜 2015년부터 2018년, 2019년 그때까지 진짜 전부 방탄소년단의 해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성인이 되었고, 입덕은 이제 전정국 씨로 했는데 결국 최애는 또 다른 멤버가 됩니다. 바로 김태태인데요. 본명은 김태형 씨고요. 자, 생년월일 1995년 12월 30일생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압도적인 별명이 하나 있는데 세계 1위 미남입니다. 정말 이런 엄청난 왕자님, 이 왕자님을 제가 마음에 품으면서 고등학생, 대학생 시절을 보내게 됩니다. <laughs> 그러다가 아까 앞에도 언급했던 갑자기 터져버린 2019년의 그 사건 이후로 저는 좀 함부로 남돌을 사랑하기가 좀 힘들어집니다. 이제 제가 한때 사랑했던 그 오빠를 비롯해서 일부 남돌들이 사회적으로 너무 큰 물의를 빚었기 때문에 좀 저는 함부로 남돌들을 믿지 못하겠다 해서 좀 마음으로 좀 거리감을 두게 되고, 좀 남돌에 대한 애정에 대해서 좀 신뢰가 떨어지면서 방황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빠순이 활동을 계속해야 되니까 이제 앞으로 누굴 덕질을 해야 되지? 하면서 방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 방황을 하는 거.
그러던 중에 내 앞에 나타난 전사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바로 2019년 퀸덤 시즌 1, 2019년 8월 29일에서 10월 31일까지 방영을 했고, 마마무, AOA, 아이들, 박봄, 러블리즈, 그리고 오마이걸이 출연한 프로그램입니다.
뭐죠?
저는 한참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고민을 했던, 정말 이 모든 팀들이 다 매력있는 걸그룹들이었지만 특히나 이제 갓 신인으로 데뷔했던 아이들과 그 당시에 또 3, 4년차 정도 되었던 오마이걸 둘 다 너무 매력이 있어서 진짜 둘 중에 누구한테 입덕을 해야 되나 정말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저는 이분들한테 입덕을 하게 됩니다. 이 무대 보고 어떻게 입덕을 참나 싶었죠. 바로 이 영상인데요. 오마이걸의 러블리즈 데스티니를 커버한 무대입니다. 동양풍 컨셉이고요. 이 동양풍 컨셉 제 취향을 완벽하게 저격했습니다.
이 엄청난 살랑살랑 춤선에
살랑살랑.
제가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맨발 투혼, 완벽한 코디, 그리고 이 아린 이분 저랑 동갑인데 언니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이 압도적인 미모에 제가 또 감겨버리고 마는 겁니다. 또 다른 레전드 무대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 킹덤 프로그램에서 나온 무대인데 이건 또 약간 뱀파이어? 이 언니 이 표정들, 이 메이크업.
아까와는 다르게
결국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언니들 용안이 최고시다. 이 언니들 한 명 한 명 정말 요정같이 생겼죠. 그렇게 또 새로운 최애가 한 명 더 생기게 됩니다. 본명 유시아, 활동명 유아, 그리고 생년월일 1995년 9월 17일생. 그 다음에 포지션은 메인 댄서이거든요. 메인 댄서인데 또 보컬 실력도 매우 탄탄합니다. 또 다른 별명으로 마늘공주가 있는데
어쩌다 생긴 거죠?
이 진짜 유명한 레전드 짤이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킹덤으로 이 오마이걸 언니들에게 입덕을 한 뒤 이제 2년에서 3년 정도 열심히 언니들을 사랑했고 또 방탄도 중간중간 틈틈이 계속 덕질을 했는데 여기서 하이라이트가 왜 안 나오냐면 군대에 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분들이 이제 덕질을 하다가 마침내 2022년 이때 이제 하이라이트 오빠들도 제대를 해서 새 팀을 좀 돌아가면서 덕질을 하던 와중 2022년 한 영상이 내 알고리즘을 타고 나타났어요. 어떤 영상이냐? 이 비스트의 비가 오는 날엔 이란 노래를 이 원어스라는 그룹이 커버를 한 라이브 영상이 딱 뜬 거예요. 알고리즘에. 그래서 웬 풋풋한 신인 남돌이 우리 구오빠들 노래를 커버했네? 하면서 쓱 보게 된 거죠. 근데 이 당시에 사실 원어스는 데뷔 3년차였거든요.
네.
3, 4년차였는데 제 입장에서는 약간 풋풋한 신인 남돌 이미지였고 근데 이분들 진짜 라이브 실력 너무 뛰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의 오리지널 라이브 영상도 뒤 이어서 보게 되는데 컨셉 장난 아니네? 어떤 컨셉이냐? 동양풍 컨셉이었던 거예요.
오.
부채춤 무려 한복을 입고 하얀 한복을 입고 그리고 임팩트 있다고 강렬한 컨셉 좋네 이러고 한동안 잊고 있었어요. <laughs> 임팩트 있네 하고 한동안 이 사람들에 대해서 잊고 있었어요. 대략 한 2, 3개월 정도. 그러다가 한 2, 3개월 뒤 갑자기 이 문장이 제 가슴에 박힙니다. 세상의 비밀을 간직한 채로 떠올라 어둠 아래 홀로 서 있는 등불이 되어 너만이 드리울 나의 그림자 속에서 따뜻한 위로 내 마음을 데우리. 완전 문학, 완전 시인 거예요. 우연히 본 노래 가사 영상, 원래 노래 가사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문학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글을 쓰는 사람이다 보니 제 마음을 훔쳐버린 겁니다, 이 문장이. 그래서 얼굴도 모르는 어떤 그룹의 노래가 왜 이렇게 좋지? 노래도 너무 좋고 노래 가사도 너무 좋고 완전 문학 그 자체인데? 너무 좋다. 그래서 이 그룹에 대해서 이제 좀 더 파봅니다. 파보는데 그래서 이 그룹이 제가 인생 처음으로 얼굴 안 보고 오로지 노래 가사만 보고 입덕을 하게 된 최초의 그룹이고 그냥 아이돌 아니고 밴드 그룹입니다. 네, 바로 이분들 원위입니다. 이분들 얼굴 알기 전부터 전 진짜 가사만 보고 입덕을 했고 가사가 너무 좋아서 너무 문학 그 자체라서 저 원래 필사를 시만 필사를 하는데 처음으로 시가 아닌 노래 가사까지 필사를 해버리게 됩니다. 이분들 노래 유일하게. 그렇게 됐고 그래서 이제 뒤늦게 무대 영상, 뮤비 하나하나 찾아보는데 미친! 얼굴까지 잘생겼네. 그냥 밴드가 아니었어. 얼굴이 겁나 잘생긴 아이돌 밴드였어. 와씨, 왜 이렇게 잘생겼지 이러면서 특히 또 새로운 최애가 또 생깁니다. 프론트맨 보컬 진용훈 씨가 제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 보컬 진용훈 씨를 보는 순간 제 반응, 그의 용안을 보고 첫눈에 반하다. 1994년 8월 17일 생이고 밴드 원위의 리더이자 맏형이고요. 그냥 딱 보시면 그냥 오빠미가 미쳤습니다. 오빠미가 미치셨고 그 다음에 노래를 부를 때 라이브 영상을 보시면 아실 텐데 그 제스처, 노래 하나하나 한 글자 한 글자를 정성스럽게 부르고 그 제스처가 너무 귀엽고 섹시해요. 노래 하나하나에 너무 심취하는 그 모습, 그런 매력이 있었는데 하지만 대위기가 곧 찾아옵니다. 어떤 대위기냐?
근데?
입덕 3개월 만이었어요.
역시 그렇군요.
<laughs> 입덕 3개월 만에 이분이 군입대를 하십니다. 얼마 만에 찾은 내 뉴최애인데 이렇게 홀랑 군대로 보내버립니다. 그렇게 오랜만에 찾은 유채를 떠나보내고 또다시 찾아온 그들, 또다시 찾아온 그들. 전설의 이서호 릴레이 댄스 쇼츠 내 알고리즘에 다시 한번 나타나고 그렇게 원어스 다시 한번 제 알고리즘을 점령. 그래서 이 영상이 왜 레전드냐? 그냥 신곡이 나와서 릴레이 댄스 컨텐츠를 했어요.
네.
근데 이 이서호라는 멤버 뒤에서 어떤 멤버가 이 셔츠 단추를 하나하나 푸는 거예요. 이분은 좀 조신했어. 조신해가지고 다음 자기 순서가 자기 차례가 오는 사이에 다시 셔츠를 꼭꼭 잠그는 거예요. 이 모습에 저는 또 완전히 치워버리고 맙니다.
아.
그렇게 원어스한테 본격적으로 감겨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22년 9월에 낸 신곡 센센트라는 노래가 제 취향을 제대로 적중을 했어요. 이 노래가 제대로 적중을 했고, 특히 2022년도 연말에 동양풍 버전으로 퍼포먼스 영상을 이제 꾸미는데 그때 이 영상이 진짜 레전드였어요.
오.
동양풍이 그냥 제일 잘 어울리는 그런 그룹이었어요.
아. 이 영상이군요.
이거 보세요. 장발남! 드디어 내 인생에 장발남이 등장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됐느냐. 여기서 이제 제 최애가 또 생겨버려요. 뉴 최애가 또 생겨버려요. 본명 이서호씨, 96년 6월 7일생이고 원어스의 맏형이고 포지션 메인 보컬이시고, 특히 최근에 컴백한 I Know You Know라는 노래가 있는데 올해 초에 컴백했거든요. 그때 그 착장입니다. 완전 섹시해요. 뱀파이어 군주 컨셉이거든요. 이분이 제 최애가 되셨고, 근데 최근 이서호씨 군입대했어요. 근데 괜찮아요.
응.
진용훈 씨가 1년 전에 전역했어요. 근데 원어스 이분들 알고 보니까 원위랑 같은 소속사예요. 형제 그룹인 거예요.
오.
그래서 같이 콜라보 앨범도 몇 번 내요.
오.
그냥 거의 같은 그룹이라 보시면 됩니다. 원어스 원위. 근데 더 놀라운 점, 원어스 막내 시영, 아까 그 장발남입니다.
오.
그리고 원위의 키보드 맡은 동명이 진짜 친형제예요.
오.
심지어 쌍둥이입니다.
오.
쌍둥이끼리 같은 회사 연예인이에요. <laughs> 이 친형제 케미, 이게 또 맛있는 겁니다.
와우. 아하.
그래서 여기 또 감겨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저는 22년, 23년도에 이 2년 동안 용훈 그리고 원희의 강현, 기타리스트거든요. 이 두 분이 같이 군입대를 해요. 거의 비슷한 시기에. 그래서 이분들의 제대를 기다리면서 원어스와 남은 원위 멤버들을 덕질합니다. 그렇게 23년도까지 보내다가 24년도 초에 용훈씨 이제 전역했고, 그리고 24년 11월에 부산에서 열린 원위 루시 콘서트를 갑니다.
저도 같이 갔죠.
당신과, 그쵸, 당신과 함께 갔던 부산 촌뜨기로서 이런 영광이 있을 수 없습니다.
저는
그리고 다시 24년 2월쯤으로 또 다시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그룹이 나오는데요. 내 마음속에 들어온 5명의 외계인들.
외계인이요?
버추얼 아이돌?
아, 네. 아,
플레이브! <laughs> 자, 버추얼 아이돌에 대해서 아십니까? 어느 날 버추얼 아이돌이 뜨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그냥 호기심에 한번 뮤비를 찾아봤습니다. 근데 버추얼만이 가능한 판타지 세계관 연출, 그리고 압도적으로 좋은 노래 퀄리티와 멤버들의 실력, 그리고 이 비주얼, 이 판타지스러운 이 연출, 여기에 저는 감겨버릴 겁니다. 그 뒤로 홀린 듯이 라이브 영상 클립을 찾아보고 특히 오르 영상 모음집을 제가 보게 됐는데 이때 혼자 미친듯이 웃다가 그냥 그대로 감겨버렸어요.
아, 재밌죠.
이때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리고 또 찾아버린 뉴최애 바로 커버씬 최강 보컬, 최강 미인 한노아 씨를 사랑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아, 어머,
그렇게 찾아버린 유채의 프로필. 자, 한노아 씨 2001년 2월 10일생이고요. 카일룸 출생이고 포지션 메인 보컬입니다.
카일루미.
그리고 현재 7개의 팀을 비롯해서 정말 많은 아이돌들을 눈여겨보면서 K-팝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번외로 최근 조금씩 마음이 가는 타 아이돌들을 선정해봤는데 일단 키오프, 키스 오브 라이프라는 그룹이고요. 그 다음 에이티즈라는 남돌이 있고 또 드림캐쳐라는 걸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은 최근이 아니라 사실 대학생 때부터 쭉 눈길이 갔던 그런 걸그룹인데 이분들 진짜 요새 몇 년 전부터 해외에서 진짜 엄청 인기가 많습니다. 자, 이분들의 특징, 드림캐쳐 분들 특징, 걸그룹이고 아이돌인데 주로 하는 음악이 밴드 음악. 그러니까 이분이 밴드가 아닌데 주로 나오는 음악 스타일이 이제 록밴드 느낌의 아이돌 노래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약간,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까지 내가 사랑한 아이돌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
공통점이 또 있군요.
생각을 해봤어요. 첫째 특징, 첫째, 중소의 기적돌, 그 중에서도 개국공신 타입입니다. 저는 대기업 아이돌한테는 마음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SM, JYP, YG 내 마음을 흔들 수 없어. 밑바닥부터 시작해야 돼요. 아무런 투자 없이 밑바닥부터 시작해서 하지만 결국은 실력으로 찍고 치고 올라오는 그런 어마어마한 서사를 가진 그룹. 그런 그룹을 저는 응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저절로 이 그룹 진짜 제발 더 떴으면 하고 저절로 응원을 하게 되는 그런 그룹이 제 마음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다음 두 번째 특징, 완벽한 실력파 아이돌일 것. 즉 가수로서 본분에 충실해야 됩니다. 아이돌 어떤 직업입니까? 결국 가수거든요. 노래를 잘 불러야 돼요. 비주얼 중요하고 춤선 중요한 거 맞는데 결국 압도적인 노래 실력이 기본 베이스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 최애가 될 확률 높은 멤버들이 보통 메인 보컬에다가 비주얼 센터까지 합친 그런 포지션이 제 최애가 될 확률이 높아요. <laughs> 정말 노래 하나하나를 정말 정성스럽게 부르고 정말 압도적인 보컬 실력을 가져야 하고요. 그 다음 셋째, 바른 인성, 그 다음 팬들을 사랑하는 마음. 아이돌로서의 그런 태도가 완벽하다 못해서 매번 팬들한테 감동을 주는 그런 아이돌들. 이 세 가지 특징이 앞서 제가 뽀를 하게 된 7개 팀의 특징입니다. 자, 끝입니다.